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권유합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 있으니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안에서 즐겁고 평안하고 든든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라는 말씀처럼 행복한 하루를 주님께 맡기면서 우리 팔월 십삼일 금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십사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 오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아멘. 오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늘 양식을 함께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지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호세아 선지자는 여덟 편의 예언으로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합니다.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언제나 사랑의 손길로 받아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호세아 사 장부터 이어지는 여덟 편의 예언에 담긴 심판과 경고는 암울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어두움은 십사 장에 이르러 순식간에 사라지고 회개와 치유, 축복에 대한 약속의 밝은 빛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인간의 어리석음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자비로운 얼굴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랫동안 우상을 섬기고 죄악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복과 치유의 유일한 길은 주님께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것은 이제까지 마음을 두었던 모든 것에서 떠나라는 촉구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의 방향을 정리하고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정하라는 것입니다. 그 방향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향하는 일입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의 오랜 죄악들로 인해 짙게 드리운 저주와 전쟁, 기근, 극심한 형벌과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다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와 입술로 고백하며 주님께 긍휼을 구하면 여호와의 모든 진노가 떠날 뿐 아니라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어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이 얻게 될 풍성함을 오늘 본문의 백합화, 레바논의 백향목, 아름다운 감람나무, 풍성한 곡식, 꽃이 피는 포도나무와 포도주, 푸른 잣나무 열매 등으로 표현하며 축복하고 있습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주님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유효합니다. 그러므로 지혜와 총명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직한 길, 의인의 길을 믿음으로 결단해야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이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니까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촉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촉구라는 단어에는 옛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을 떠나는 것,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초대되는 것을 포함합니다. 진정한 회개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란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지혜로운 것이 뭐냐? 바로 진정한 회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촉구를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진정한 지혜로움이란 사실을 함께 생각하면서, 또 이렇게 민족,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떤 심판에 대해서 또 고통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개인 역시 그 마음과 삶이 지옥일 수가 있습니다. 개인 역시 정말 하나님을 떠나면 영적인 기근, 개인의 심령의 기근, 정말 형벌을 받을 수 있는 괴로움의 시간을 지낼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끝나는 방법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끝없이 돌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해 서 있는 사람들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 삶에도 바로 하나님이 촉구하시는 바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될 그런 길이 있지 않나 돌아보시면서 오늘도 한 번 더 회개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존귀하게 여기며 욕심내며 살았던 모든 것이 우상이었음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가진 우상을 던져버리고 주님의 회개의 촉구를 들으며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안전하며 행복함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같이 걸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